오늘 우리에게 주신 복된 소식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오십삼 면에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같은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복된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다하여 주신 날 성탄절입니다. 이날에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 속에 차고 넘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만 하시죠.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시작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임기 만료를 앞두고 삼천구십사 명을 사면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많은 수의 사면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도 포함되어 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정치적인 유불리를 떠나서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것이 자기들에게 정치적으로 유리할까 생각하면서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는데, 대통령은 그런 것들을 다 물리치고 전격적으로 사면을 단행했습니다. 누가 반대를 해도 사면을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전직 대통령도 사면할 수가 없습니다. 미래의 대통령 될 사람도 사면의 권한이 없습니다. 오직 현직 대통령만이 사면할 수가 있는 거죠. 김대중 대통령께서 어, 대통령 당선된 당선자의 신분으로 현직 김영삼 대통령이 가서 전두환 씨, 노토, 어, 노태우 씨 두 전직 대통령이 감옥에 있는데 사면을 하자고 건의를 했고, 그것을 김영삼 전 대통령이 받아들여서 사면을 단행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당선자의 신분이지만 이제 한 두어 달 있으면 대통령이 되지만 그래도 자기 힘으로 사면할 수 없고, 그 힘 없고 물러가기 직전인 그 대통령만이 사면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오직 현직 대통령에게만 사면의 권한이 있는 것입니다. 그 모 신문에 보면 그 신문은 선생님이라는 코너가 있어요. 저는 신문은이 어떤 선생님의 진짜 이름인 줄 알았더니만 생각을 해보세요. 신문은, 예, 신문은, 신문에서 말하는 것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신문은 선생님이란 코너에 보니까 그 우리나라의 그 태종 때에 있었던 그 사면에 대한 재미있는 기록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 태종 때에 일본 사신들이 태종을 알현하면서 선물로 가져온 게 뭐냐면 코끼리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코끼리는 한 마리도 없어 보지도 못했던, 듣지도 못했던 그 코끼리를 신기해서 어떻게 키우나 할 때 그 궁중의 가축을 돌보는 그 사복시라는 그 관청에서 그 코끼리를 관리를 했어요. 그런데 사복시 관원이 코끼리가 하도 이상하게 생기니까 막 놀렸단 말이죠. 그래서 코끼리가 그만 밟아서 죽였대요. 어, 그래가지고 신하들이 어떻게 코끼리가 사람을 죽이냐, 코끼리에게 엄벌을 내리십시오. 그래서 코끼리를 저 전라도 귀양을 보냈습니다. 섬지방으로. 그래서 이제 그 얼마 있지 않아서 어, 이 태종이 코끼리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서 그 전라도 관찰사에게 물어봤답니다. 그랬더니 전라도 관찰사가 보고를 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전하, 코끼리를 순천부 장도라는 섬에 방목을 했는데 풀을 먹지 않아 날로 수척해지고 사람을 보면 눈물을 흘립니다.
어, 코끼리가 그렇게 외로워서 섬에 갇혀 있으니까 외로워서 그렇게 수척해지고 눈물을 흘린다. 그래서 태종이 마음이 너무 아파서 코끼리를 사면하노라. 그래서 코끼리가 기양에서 풀려서 육지로 나왔다는 그런 실록에 실제적인 기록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살인한 코끼리도 사면할 수 있는 권한은 오직 왕에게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왕조 시대에는 이 사면이라는 말을 은사다 그렇게 말합니다. 은혜 은자에 사할 사자거든요. 왕이 은혜로 용서해 주는 것을 은사다 그렇게 말합니다. 죄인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죄인에게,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 내일 모레 사형을 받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 너의 죄를 사하노라. 사면이에요. 이게 그 사람에게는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란 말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 이렇게 말하는데, 원래 왕이 선포하는 좋은 소식 이런 뜻이 있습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이 유앙겔리온의 뜻을 한 두 가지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그 첫 번째는 국민에게 승전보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복음이었어요. 나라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앞을 볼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망할지도 모릅니다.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두려움 속에 살고 있는 그 나라 백성들에게 우리 군대가 적을 완전히 물리쳤습니다, 그렇게 알려주는 것은 그 국민들에게 복음이 되는 거예요. 기쁜 소식이 되는 거죠. 우리가 고대 로마를 팍스 로마나라고 말합니다. 로마의 평화, 로마로 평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로마의 평화는 어떻게 지켜지느냐? 뭐 사랑해서 선을 베풀어서 이렇게 베풀어진 것이 아니고, 로마의 평화는 힘으로 지켜준 평화였다는 것이죠. 그 주변의 국가들을 침략해서 빼앗고 억누르고 지배해서 얻은 평화가 바로 팍스 로마나예요. 로마의 평화가 그렇게 불려지는 거죠. 그러면서 로마인들은 자기들에게 그것이 평화다, 우리가 지키는 평화다, 우리가 만든 평화다, 그렇게 말합니다. 고대 역사가 중에서 타키투스라는 그 역사가는 그 전기를 쓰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로마인들은 약탈, 학살, 강탈의 제국이라는 거짓 이름을 붙이며 폐허를 만들어 놓고 이를 평화라 부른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로마인들은 남을 지배하고 억압하고 빼앗는 것이 평화이고 자기들에게는 좋은 소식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무차별하게 공격해서 적을 무너뜨리게 하는 것, 그것이 복음이었어요. 그런데요, 그것이 로마인들에게는 승전보가 복음일지 모르지만 패한 사람, 패한 국가에는 그게 복음이 아니고 그게 저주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로마에게는 복음은 특권층, 로마 시민들에게만 복음이었고 다른 민족들에게는 복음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두 번째, 이 그 로마에서 말하는, 고대 로마에서 말하는 이 복음은 뭐냐면 어, 그 왕이 태어난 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소아시아의 프리에네라는 곳에 헬라어로 쓰인 비문이 있었는데, 예수님 태어나기 구 년 전에 막시무스라는 총독이 그 비문을 세웠어요. 그 비문에는 보면 이렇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로마의 황제인 아우구스, 아우구스투스를 신으로 숭배해라. 왜냐하면 그 사람이 평화를 가져다 줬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황제가 태어난 날이 바로 유앙겔리온이에요. 황제가 태어난 날. 황제가 태어나서 복음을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황제가 태어난 날이 바로 복음의 시작의 날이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의 자국민들에게는 그날이 좋은 날이 될 수 있지만 그 지배를 받고 있는 피지배민들에게는 그날이 어떤 날이겠습니까? 저주의 날이에요. 천구백오 년에 일제에 의해서 우리가 그 을사조약을 맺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방이 되었지 않습니까? 완전히 우리나라의 주권을 빼앗겼죠. 이 주권을 빼앗겼을 때에 일본 사람들은 이제 식민지 하나 생겼다고 기쁘고 춤추고 노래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선비들, 또 우리나라의 어떤 구국 충절이 있는 사람들은 많이 목숨을 끊었어요. 그날이 일본에게는 복음일지 모르지만은 우리에게는 저주의 날인 거예요. 로마 황제가 태어난 날은 로마인들에게는 복음일지 모르지만 그 식민지 국가, 피식민지의 그 피지배인들을, 피지배자들, 이거 뭐라 그래요? 예, 피식민지죠. 예, 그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완전히 고통 속에 빠지는 거예요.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소식은, 로마 황제가 태어났다, 그 소식은 good news가 아니에요. 복음이 아니고 배드 뉴스예요. 나쁜 뉴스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복음의 시작이라 할 때 이 복음하고 황제가 태어난 그 복음, 그 유앙겔리온하고 같은 단어를 써요.
이 복음이란 단어는 황제가 태어날 날이지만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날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을 풀어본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로마 황제가 태어난 날은 로마 황제의 다스림이 시작된 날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어, 이, 나, 이 땅을 다스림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왜 복음이 됩니까? 그것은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온 인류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이 날이 바로 복음의 시작의 날이 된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온 인류의 죄를 사해 주는 날, 사면해 주는 날, 그래서 복음이 되는 거예요. 로마 황제는 자기 민족만 살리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있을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복음의 소식은 특별 계층이나 또는 힘 있는 자나 그런 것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힘으로 무력으로 눌러서 지키는 그런 평화가 아니라 용서와 사랑과 희생으로 헌신으로 찾아오는, 만드는 그런 평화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희망의 메시지이고 평화의 메시지이고, 이 복음을 듣는 순간 소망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죄사함이 일어나고 치유가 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황제의 탄생은 지배를 알리지만 예수님의 탄생은 화해의 시작을 알립니다. 평화의 시작을 알립니다. 회복의 시작을 알립니다. 용서의 시작을 알립니다. 모든 갇힌 것으로부터 해방과 모든 억압으로부터 해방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이 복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문제는 그 복음이 죄수에게 전해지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제가 공부하던 장신대 그 뒷산이 아차산이, 제가 서울 육변영사를 이렇게 쭉 봤더니만 그 아차산의 이름이 왜 아차산인지 유래가 나와 있더라고요. 조선 명종 때에 홍계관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 점을 잘 친대요.
그래서 늘 왕에게 총애를 받고 있었는데 하루는 왕 앞에 있는데 어, 그 홍계관이 집을 나서기 전에 자기 운명에 대해서 점을 쳐봤다면 오늘 불길한 일이 생기고 반드시 목숨에 위협이 올, 온다는 그런 점괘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왕 옆에 있으면 감히 누가 나를 죽이겠냐. 그래가지고 왕 옆에, 왕에게 이야기하고 왕 옆에 있는 그 마룻바닥에 숨어 있었는데 막 쥐가 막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저 쥐를 잡아라. 그리고는 어, 홍계관에게 물었어요. 저 쥐가 몇 마리냐, 돌아다니는 쥐가 몇 마리냐 그랬더니 홍계관이 점을 쳐보더니만 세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그 쥐를 잡아보니까 한 마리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이게 거짓말을 했어. 죽여라. 그래서 홍계관이가 이제 그 사형장으로 끌려갑니다. 그 강가까지 왔어요. 그래서 자기가 그 강에서 점을 쳐보니까 아, 살 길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사형수에게 조금만 기다려 주시오. 뭔 소식이 있을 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래서 그 사형수가 불쌍하기도 해서 기다려줬답니다. 그리고 왕이 쥐를 잡아가지고 배를 갈라보니까 웬걸 그 뱃속에 쥐새끼 두 마리가 들어앉아 있는 거예요. 쥐새끼 세 마리를 맞춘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내가 실수했구나. 홍계관을 살려라. 그러면서 전령을 보내서 살려라 보냈어요. 전령이 막 말을 몰고 막 이 고갯길을 올라섰는데 저쪽에서 사형수가 그 사형 집행관이 막 칼을 두고 막 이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전령이 멈추시오, 멈추시오 그래서 소리를 질렀는데 그게 들립니까? 그런데 손을 막 이러는 거 보니까 빨리 집행하시오 이러는 줄 알고 막 칼로 막 쳐가지고 사형을 집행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사람 죽은 거예요. 아무리 점을 잘 쳐도 죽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왕에게 그 이야기를 보고를 했죠. 그랬더니 왕이 아차 그래가지고 그 고개를 아차 고개라 그러고 그, 그 산을 있는 산을 아차산이다. 그래서 아차산이 된 거예요. 아무리 왕이 살려준다는 기쁜 소식을 듣고 전령이 쫓아가도 그것이 사형수에게 못 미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복음이 우리 주변에서만 뱅뱅뱅 맴돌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복음이 그냥 여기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저 어릴 때에 교회 학교에서 배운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탄일종이 땡땡땡 은은하게 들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막살이에도 탄일종이 울린다. 탄일종이 땡땡땡 멀리 멀리 퍼진다.
저 바닷가에 사는 어부들에게도 단일종이 울린다. 아니, 아까는 막 찬양할 때 박수 쳐더니만 <laughs> 예. 아니, 우리 어릴 때는 이 노래를 부르고 자랐어요. 교회 학교에서 막 그렇게 열심히 율동도 하고 그랬는데, 그냥 탄생의 그 소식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저 깊은 산골에도 어촌에도 그렇게 다 퍼져나가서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이게 진정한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땅 끝까지 가서 내 복음을 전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유대만 있지 말아라, 예루살렘만 있지 말아라, 사마리아만 있지 말아라, 땅 끝까지 가라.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살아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산타클로스는요, 일시적으로 기쁨을 줄 수 있어요. 제가 카드를 보내려고 이렇게 찾아봤더니만 산타클로스만 나와요. 예수님은 어디 간지 흰작도 없고, 루돌프 사슴코하고 산타클로스 두, 뭐 그것 막 나, 길거리 한번 나가보십시오. 예수님은 안 보여요. 산타클로스가 주인공이에요. 산타클로스는요, 일시적으로 기쁨을 줄 수 있어요. 아까 노래 불렀죠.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안 준대요, 울면. 그건 일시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한 생명은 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복음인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오직 살릴 수 있는 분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져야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이 새롭게 희망을 얻고 소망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게 되어지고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탄생의 소식, 이 복음이 온 세상에 퍼져야만이 죄에 얽매여 죽어가는 자들이 다시 회복되고 일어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을 너희는 예루살렘 사람들을 격려하며 그들에게 고난의 날들이 끝나고 그들의 죄가 용서되었다고 말해 주어라 그랬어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고난이 종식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죄가 종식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과 죄를 종식시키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 바로 성탄절인 거예요. 그래서 성탄은 복음의 시작하는 날인 거예요.
이 복음이 세상 만방에 어렵고 고통당하는 모든 자들에게 퍼져나가서 모든 자들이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을 만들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코로나로 인하여 어느 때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복음의 시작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